안녕하세요, 피베르입니다. 오늘은 앵두 일꾼들이 와서 앵두를 따고 있고요. 오늘 직접 앵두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노동력 착취.
예, 이제 마지막 남은 앵두를 따고 있는데요. 정말 잘 익은 앵두가 남아 있습니다. 야, 앵두가 정말 빨갛게 이렇게 카메라에 담으니까 빨갛다. 잘 익었다. 전번에 딴 것은 약간 덜 익은 것도 있었는데 이제 지금 따야 돼. 오늘 진짜 마지막 끝물이다. 따야 되는.
워워.
예. 마치 목숨을 걸고 앵두를 딴 듯한 인상을 주는데요.
지금 너무 힘들어요.
굉장히 힘들어하네요.
<laughs>
뭐가 그렇게 힘든지 잘 모르겠는데.
예, 알아주세요. 보통 일이 아니네요. 깜짝아. 앵두 떨어졌다.
전원 생활은 체력도 필요합니다.
아, 체력 여기 있으면 체력이 생기죠.
거의 MC. 잘 닦인 앵두.
예, 오늘 앵두 일꾼들이 아주 깨끗하게 앵두를 씻고 있습니다.
잠깐만 기다려.
예, 오늘 수확한 앵두가 거의 이곳의 2배 정도 되는 거고요.
잠깐만 나와봐.
예,
저부터 찍어주세요.
쉬어봐 그거. 아, 안 되겠다.
얘를 섞으면 돼.
이렇게
어.
아주 하나하나 깨끗하게 씻고 있습니다.
됐어. 그거만 하나만 하자.
예, 일꾼들이 오늘 앵두를 가져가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. 네, 좋습니다.
기가 막히죠?
이야, 예, 앵두가 너무 잘 익었네요.
이야.
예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저희는 이제 앵두 씨를 발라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예.
이게 잼을 먹을 때 앵두가 씹히면 안 되기 때문에 씨를 골라내는 작업을.
그러면 좀 골라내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. 어떻게 이거 하는 거예요?
일단 유튜브를 참고를 해서 <laughs>
<laughs> 조회수를 늘려가면서.
네, 조회수를 늘려가면서 저희가 일단 앵두를 먼저 삶은 후에 이게 좀 말랑말랑해지면 이렇게 체에다가 걸릅니다.
<laughs>
걸르면 이 앵두 살은 아래로 내려가고 씨만 남겠죠? 그 원리로 걸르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작업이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힘듭니다.
예.
지금 엄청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실 잘 안 들어가.
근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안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. 이거 드실 때마다 저희 생각하실 거죠?
이거 드실 때마다 내 생각할 거죠? <laughs> 네, 앵두잼이 완성이 됐는데요. 설탕을 많이 안 넣고 당도를 낮춰서 앵두잼을 만들어 봤습니다. 지금 차가운 물에 이렇게 담가 놓고 식히고 있고요. 앵두잼 색깔이 참 예쁘지 않나요? 예, 드디어 잼을 다 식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잼을 소독한 병에 나눠서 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일꾼들 고생 많이 했는데요. 마지막까지 열심히 잼을 담아주기 바랍니다.
소독한 병이고요. 이것도 요즘에 이렇게 보여주나요?
<laughs> 예, 한번 썼던 병을 재활용해서 쓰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예, 완전 익은 앵두라서 색깔이 굉장히 빨간 것 같은데요. 예. 이렇게 오늘 앵두잼 만들기가 끝났는데요. 앵두 양에 비해서 정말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작은 잼병에 이렇게 4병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케아 잼병에 2병, 좀 더 큰 병 1병, 총 7병이 나왔네요. 예, 그래도 완전히 익은 앵두의 잼이기 때문에 색깔이 아주 빨갛습니다. 그리고 설탕을 많이 넣진 않았고요. 그래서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여기 오늘 앵두 일꾼들 고생 많았고요. 한마디 하시죠?
앵두잼 만드는 거 처음이었는데 어렵진 않았는데 힘든 점은 너무 떼약볕일 때 딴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약간 좀 해가 좀 졌을 때 앵두를 수확을 했으면은 더 즐거웠을 것 같습니다.
예, 수고했습니다. 일꾼 2 와서 수확한 앵두잼에 대해서 마지막 소감 한마디.
힘들게 수확한 만큼 제가 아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힘들었던 만큼 또 맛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뿌듯했고, 근데 이게 다음번에도 과연 제가 만들어 올 수 있을까? <laughs> 그게 조금 아직 확답을 못 드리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수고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앵두잼 만들기였습니다.
여기 거미줄 있어요.
아,
<laughs> 아이고 참이라고 하셔서.
이게 완전히 영상을 망치고 있네. 거미를 가지고 지금.
<laughs> 경고!